안녕하세요. 인주자야농원 다육이 엄마입니다. 이곳은 남사에 있는 남해 야생화입니다. 다육이 엄마가 또 다육이도 좋아하지만 야생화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또 오늘 또 예쁜 야생화 보러 왔어요. 안에 들어가서 한번 예쁜 야생화 같이 보실까요? 와, 여기 안에 들어오니까 아주 종류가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튤립도 있고 무스카리, 청화, 지손이, 또 제라늄, 그리고 동백 이런 아이들이 아주 많이 있네요. 자, 요 아이는 천리향입니다. 요즘 아주 천리향이 아주 꽃이 활짝들 피고 있어요. 향기가 천리까지 간다고 해서 천리향이래요. 여기는 구근식물들, 히아신스도 있고 수선화, 무스카리 등이 있습니다. 봄이 되면 아주 이 아이들이 예쁘게 꽃을 피우고 향기도 너무 좋아요. 가격은 3,000원씩이네요. 자, 여기는 요즘 아주 예쁜 사랑초들. 아, 너무 예쁘죠? 여긴 참사랑초. 아, 가격도 저렴해요. 2,000원이네요. 아주 사랑초들이 아주 가격도 다양합니다. 매장마다 가격이 다 아주 틀려서 여기는 근데 2,000원씩이에요. 아주 저렴하게 팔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흰사랑초, 이거는 노랑 향사랑초래요. <laughs> 노란색도 너무 예쁘죠? 향이 정말 날까요? 한번 향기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내가 맡아봐야지.
네.
향 좋기만 하구만.
좋아?
너무 진하니까 가까이 맡으면.
그래? 아싸, 요거 가져가시면 아주 요거 땡 잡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두 아이가 한 집에 살고 있어요. 요건 흰 사랑초고 요건 노랑 향 사랑초인데 이거 가져가시면 일거양득이네요. 두 가지를 한꺼번에 가져가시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 또 있어요. 여기. 여기는 아주 빨간색으로 예쁜 아이가 여기 같이 살고 있어요. 와, 요거 가져가시는 분들은 정말 좋겠다. 세 가지를 가져가는 거잖아요.
여기도 그거 같은데.
와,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얘는 무슨 색일까요?
쟤는 참사랑이고 얘는 노란 거 같은데.
아, 와, 이거 가져가시는 사람 땡 잡는 거예요.
여기는 땅콩사랑초.
응? 이름이
땅콩사랑초예요. 같은 아이인데 월동이 된다는 거겠죠?
그러네.
와, 잎이 정말 커요. 크로바 잎처럼 정말 커요.
땅콩밭이네, 땅콩.
땅콩처럼 생겼어요. 자, 여기는 요게 줄사철이래요. 요즘 이렇게 사철나무도 다양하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주 물이 예쁘게 들어있는데요. 요것도 줄사철이고 요 아이도 줄사철이래요. 그래서 요거 두 아이를 집으로 데려가겠습니다. 참 예쁘죠? 아, 여기 아주 귀염귀염하게 아주 연보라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피어있는 아이들은 애기 동국이에요. 월동도 가능하고 가격도 2,500원으로 아주 저렴합니다. 요 아이는 사계 코스모스. 요 아이도 월동이 되네요. 노지 월동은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와, 코스모스도 월동이 되는군요. 가격은 2,500원. 여기는 상록구절초입니다. 상록구절초인데 핑크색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 상록자가 들어가는 거는 겨울에도 이렇게 잎이 푸르게 있다고 해서 상록자가 붙여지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여기는 심산앵초. 요 아이들도 월동이 된대요. 너무 귀엽죠? 가격은 2,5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잎이 아주 예쁜 지손이. 이거는 아게보 지손이입니다. 아우, 잎장이 너무 예쁘죠? 네, 요 아이는 3,000원. 여기 꽃이 핀 모습이 있죠? 너무너무 예뻐요. 우와, 이 아이는 꽃이 너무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백리향인데 이 아이도 월동이 된대요. 가격도 아주 저렴합니다. 2,500원이에요. 꽃이 아주 핑크색이 아주 눈이 온 것처럼 저렇게 피네요. 아, 여기 아주 여리여리한 요 아이들은 눈꽃이에요. 분홍색 눈꽃. 이 아이들도 월동이 된다고 나와 있네요. 요즘 요 아이들이 보기가 좀 쉽지는 않은데 여기는 이렇게 많이 있네요. 아, 너무 예쁘죠? 다육이 엄마도 두 개 가져갈 거예요.
보통 눈꽃은 이렇게 하얀색인데,
네, 아직 여기는 꽃이 핀 흰색이 안 보이는데 이거는 분홍색이에요.
이건,
요 아이는 한련화예요. 얘는 식용으로도 쓰고 약초로도 쓰고 아주 예쁜 꽃들이에요. 가격은 3,000원입니다. 색상은 노란색하고 지금 주황색 두 가지 색상이 있네요. 자, 여기 한련화 뒤에 요 예쁜 꽃은 또 뭘까요? 요거는 랜디 제라늄입니다. 요것도 제라늄 종류인데 가격은 3,000원이에요. 김 PD님이 요것도 데려가려네요. 하나 데려가겠습니다. 요 아이도. 와. 자, 또 데려가고요. 이렇게 한련화도 3개. 빨간색도 있네요. 세 종류예요. 이렇게 데려가겠습니다. 와, 여기는 지금 요 나무에 싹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온 아이들은 목단이에요. 목단이 아주 이제 꽃을 피우려고 아주 뾰족하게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가자니아 옆에 어디서 막 향기가 막 나는데 이게 패랭이에서 나는 향기인가 봐요. 너무 좋아요. 꽃도 아주 찐분홍색으로 너무너무 예뻐요. 월동이 돼요. 가격은 3,000원이래요.
요 속에 머리카락처럼 실처럼 꼬불꼬불하게 있네요, 이런 게.
여기에 이제 암술과 수술, 요게 암술이겠죠?
특이하게 생겼네, 꼬불꼬불한 게.
<laughs> 자, 오늘도 남사에 와서 다육이도 보고 이렇게 예쁜 야생화도 진짜 아주 눈도 호강하고 마음도 힐링하고 갑니다. 자, 저희 이제 오늘 다육이 엄마 또 야생화 이렇게 들고 집으로 갑니다. 자, 날마다 좋은 날 되시고요. 이제 앞으로 봄이 오면 정말 예쁜 꽃들 많이 보시고요. 힐링하는 그런 날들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